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이 주어지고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먼저 우리가 지금 이스라엘에 당, 아, 당한 그런 상황을 좀 직시를 해야 되는데, 먼저 여러분 이런 상황이죠. 이스라엘이 모압 평야에서 가나안 아주 인근 지역까지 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봐왔던 대로 민수기에서 어, 이 차 아, 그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사람들을 계수해 놓은 그런 상태죠. 그리고 땅의 분배를 어떻게 할지도 이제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남자의 이십 세 이상 된 사람의 수를 세고 또 그 지파별로 또 제비를 뽑아서 공평하게 나누어 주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만큼 또 지파별로 또 종족별로 가족별로 그렇게 이제 땅을 나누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기게 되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여러분 생겼을까요?
딸만 있는 집. 예, 딸만 있는 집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그리고 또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런 집이 또 그 이스라엘 집 중에 딸만 있는 집이 등장을 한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보니까 므낫세의 지파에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딸이 몇 명 있었냐? 다섯 명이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딸만 있다는 이유로 땅을 받지 못하게 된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당시에 딸들의 아버지가 살아 있었다라고 한다면 아버지의 명의로 땅을 받으면 됩니다. 근데 그 아버지도 어떻게 되었느냐? 이 아버지는 출애굽 일 세대예요. 일 세대는 어떻게 했어요? 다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도 죽어버린, 그러니까 딸들만 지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돼도 우리가 지금 땅을 받지 못하게 되는 그런 실질적인 문제가 그들에게 지금 생긴 거죠. 또 여러분, 이런 문제가 그때 그 당시 그 사람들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어떠한 공동체 가운데 이런 문제가 충분히 생겨날 수도 여러분 있다는 겁니다. 어떠한 공동체나 모임의 원칙과 어떤 규칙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원칙과 규칙이 백 퍼센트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규칙 중에 예외 조항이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서 보완을 하는, 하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규칙과 원칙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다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해서 똑바로 잘 적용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 이십 세 남자들에게만 그 수를 정해서 땅을 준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이 절의 말씀 여러분 좀 보세요. 그들이 회막문 앞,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까? 그러니까 딸들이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회중 앞에 섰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우리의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버지도 죽고, 그런데 그 아버지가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스라엘 중에 반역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그런 일을 한 적도 없다는 거예요. 잘 이 말씀대로 따라서 순종해왔던 우리에게 잘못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딸만 있다라고 해서 기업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냐, 왜 우리가 제외돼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이 문제 제기는요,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했던 원망과 불평과 다른 차원의 이제 우리가 이렇게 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를 이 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공동체나 모임에는요, 이런 문제 제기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 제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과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이 반드시 이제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하면 이런 겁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이럴 수 있잖아요. 모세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니까 그 딸들에게 너 군만 말고 그냥 이 소리 그냥 음, 얘기 잘 듣고 이대로 해라. 잔말 말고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원칙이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그냥 돌려보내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가지고 모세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여러분, 이 오늘 이 말씀은요, 사실 기록을 하지 않아도 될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냥 땅을 주기로 했다, 남자들이 다 받기로 했다, 뭐 그 문제들이 있어서 그냥 다 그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그냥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된다, 이렇게 돼도 될 텐데, 말씀이 이 이야기를 여기에 기록해 놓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줬는데 이 땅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했던 나라의 아주 중요한 정신이 여러분 있었습니다. 어저께 말씀에서 우리가 등장을 했는데 어떻게 줬느냐? 공평하게 누구에라도 다 많은 사람은 많은 사람 많은 것을 주고 많은 숫자는 적은 숫자는 적은 숫자에게 줬던 그 공평의 의미가 여전히 여기도 포함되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죠. 누구나 공평하게 합리적으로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러니까 딸이니까 뭐 여자니까 이래서 불이익이 당하지 않게 하겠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이 기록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래서 모세도 여러분 그냥 돌아가라, 그런 얘기 이 제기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 이 문제를 가지고 모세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어떤 문제 제기를 옳다라고 받으셨어요. 그리고 그 문제 제기에 대한 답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가 받게 되기로 했던 그 기업을 딸들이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조치를 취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딸들이 없, 딸들이 없을 때의 문제까지도 해결을 받는, 형제가 없을 때에도, 아버지 형제가 없을 때에도, 그러니까 그 슬로브핫 딸들의 문제 제기로 인해서 그 이후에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 연결돼서 해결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때로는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가요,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냥 어떤 때는 이거는 그냥 묻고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그냥 이거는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야 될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요, 그냥 순종해야 될 문제들도 있어요. 근데 또 어떤 문제들은 이거는 문제 제기를 해서 또 이것이 왜 이런지에 대해서 답을 또 얻고 가야 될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분별이 필요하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문제 제기는 그럴 만한 타당한 근거를 제기해달라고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대신 이런 거죠. 반대를 위한 질문은 아닌 거죠. 불만과 불평을 토로하기 위한 문제 제기는 여러분 아닌 겁니다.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면서 또 설득하는 과정 가운데 공동체가 성장해 가고 있는 모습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말씀을 읽으시면서 말씀에 대한 많은 질문들을 던지셔야 돼요. 말씀을 보면서 이거는 왜 그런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고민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답을 딱 알게 되어졌을 때, 그럼 이런 게 필요하다니까요. 그렇게 됐을 때 그 말씀 속에서의 얻은 그 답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성장의 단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냥 질문만 있으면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것이 왜 그런가, 하나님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를 알고 묻고 따지다 보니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이런 말씀이었구나라는 걸 정확하게 알게 되어지는. 저도 여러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물론 목사지만 말씀을 다 백 퍼센트 다 아직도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러나 말씀에 대해서 깨닫고 알고 배우고 찾고 고민하고 막 물어가다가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것이었구나를 알게 되었을 때 정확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살아가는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는가를 잘 알고 가는 거죠. 그 뜻을 제대로 알고 가는 겁니다. 그럴 때 정확하고 분명하게, 그리고 이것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제대로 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고민들이요, 이런 문제 제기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묻고 고민하고 찾다가 말씀을 딱 받을 수 있는, 그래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잘 묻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답을 얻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공동체를 위한 생각과 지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를 가지고 기도하다가 분별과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또 공동체를 잘 세워가는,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설득하고 또 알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더 정확하게 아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